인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무대 먼저 감상하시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장난감 교향곡 네, 공연이었습니다. 이어지는 무대는요, 목장길 따라. 목장길 따라는 또 몇 분이 또 추가가 되시네요. 준비를 많이 한 게 티가 나는 것 같아요. 그죠? 맞아요? 네. 그리고 이제 오카리나도 다 같은 오카리나가 아니라 사이즈가 또 틀린 것 같아요. 크기가. 그래서 큰 거, 크기에 따라 소리를 다르게 내는 것 같습니다. 네.
박수 주세요. 박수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목장길 따라 인사해 주시고요. 오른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감사할게요. 아, 새소리를 내네요. 네. 무슨 공연이었어요?